체형 불균형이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예.
맞아요. 자세가 안 좋으니까.
일단 스마트폰 이렇게 하죠.
아, 어, 맞아.
컴퓨터 많이 하죠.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늘 다리를 꼬거든요.
어.
그래서 골반이 좀 삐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바지를 입으면 한쪽만 이렇게 돌아가 있고.
음. 저는 신발이 한쪽만 달아요.
맞아.
그리고 치마 입으면 치마가 항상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어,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이렇게 해줘야 돼.
이 체형의 불균형이 오면서 다양한 또 질병들이 생긴다고 하니까 우리가 오늘 전문가분을 모셔보고 다양한 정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오, 좋아요.
네.
훈훈한 외모에 실력까지 겸비한 훈남 한의사 이승협.
선생님, 저희가 집에서 좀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홈케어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네, 바닥에다가 수건을 놓고 발가락으로 수건을 잡아 올리는, 예,
샵.
어.
이렇게 잡아 올리는 거. 그리고 좀 더 익숙해지시면 쇠구슬 같은 걸 또 잡으실 수가 있고요.
오. 근데 나중에는 밥알까지 <laughs> 잡을 수 있을 만큼.
네.
젓가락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그러니까요.
그리고 힐을 많이 신으셨으면 족욕을 해주시면 좋고요.
아, 네네네.
족욕할 때 이제 골프공 하나 넣어서 발바닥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해주시면 더
아.
아.
좋습니다. 골반도 잠깐 설명드리면 짧은 쪽 다리가 골반 자체 뒤로 회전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한 골반에 후상 장골극이란 위쪽에다가 수건을 하나를 받치시고요. 반대쪽은 이렇게 대각선에다 받치시고,
음.
음.
예, 짧은 쪽 다리 방향으로 이렇게 외회전하는 방향으로 예, 회전을 시키면서 고관절이 움직이면서 골반 자체가 교정이 되는 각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바깥쪽으로. 아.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짧은 쪽 다리, 이 뒤로 빠진
음.
어, 안 돼.
골반 자체
진짜 안 된다.
안쪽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음.
또 우리가 이제 일자목이 되게 쉬운데 이렇게 후두골에 약간 받쳐서 이렇게
네. 음.
아.
당겨주는, 예, 당겨주시고요.
수건으로 목을 좀.
네. 음식을 균형적으로 오 대 오로 나눠 씹는 습관이나 턱을 개는 습관, 이런 것들은 빠르게 바꾸시는 게 좋고요. 또 한쪽으로만 계속 자도 턱이 계속 밀리겠죠. 턱의 문제나 어, 체형의 문제를 바르게 교정을 해야 안면 비대칭이 발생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치아 배열이 문제가 많으신 분들은 치과에서 교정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안면 비대칭이 해소되실 수 있는 방법이세요.
진짜 알면서도 잘 실천하지 못했던 평소의 습관들을 오늘 선생님 덕분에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잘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이승엽 한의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의 잘못된 습관들을 고치는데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우. 일단 이 아이는 알 것 같죠? 아, 이거는 제이 씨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제이 씨 거북목이잖아요.
아, 진짜 진짜.
아, 이렇게 생긴 베개 베고 맨날 자거든요.
음.
음.
그건가?
일단 이따가 목을 넣고, 이게 거북목에 좋은 목 교정.
<laughs> 약간 깁스 같잖아요, 깁스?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이 공기를 에어포켓을 넣어주세요. 바람을 넣어주세요.
어, 어머.
어때요? 이게 뼈 사이사이에 있는 추간판 사이를 넓혀줘서 목 디스크 있는
어?
쪼여져요?
분한테 좋대요.
네, 조여져요. 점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 목이 점점 기린이 돼가고 있는데요? <laughs> 어떻게 늘어나고 있어.
아니, 이게 목이 길어지는데도 효과가 있겠네요.
어, 괜찮죠?
좋다. 네. 이거는 그냥 어디서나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제이 씨는 좀 당분간 교정하기 위해서 이러고 있으세요.
자, 이거, 자, 이거 하고 섹시 댄스!
여기도 움직여.
어, 그럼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아니, 빼고 해가 불편해
네, 목 교정.
어, 예.
보이니까.
어떻게 빼는 거예요, 바람은? 아, 어.
오. 오.
그럼 바람이 빠지죠?
아, 아, 어, 네. 이게 움직일 수 있어.
우와.
음, 음.
오, 좋다, 좋다.
아, 좋다.
아니, 이거는 무슨, 뭐라고 설명할
헤드폰 같죠, 약간?
는 이 넓은 부분이 광대 오게 해가지고
수 없는 생김새인데요? 네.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광대 오게 하고 얘를 이거 이게 맞죠?
이렇게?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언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볼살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아닌 거, 이거 아닌 것
그거 맞아요? 약간
아니, 아니죠, 아닌 거예요.
같은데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옆쪽이.
아니, 약간 그거 토마스 기차 같은 제가.
여기 찍찍이를 딱 이렇게 자기 얼굴에 맞게 이렇게
아.
음.
붙여주시면 오, 이렇게 쫙 당겨주네요.
아, 이게 우리 몸이 일정한 압력에 또 미세하게 변화가 생기잖아요.
음.
이걸 꾸준히 하면 얼굴도 작아지고 비대칭도 잡을 수 있대요.
몰라 할 수가 없. 어, 발음도 안 돼. 이거 너무 당겨져가지고.
어때요? 압박감이 와요?
완전 압박되는데요?
어...
굉장히 단단해요.
어...
오, 신기하다.
이건 뭐예요?
아, 이게 뭐야? 아, 나 저 이거 해본 적 있어요, 언니. 이거 가끔 피부과 가면 이렇게 묶어줘요, 얼굴.
와, 눌리니까 성형하고 붓기 안 빠진 얼굴 같아요.
응. 양악수술하고.
<laughs> 어, 그죠?
아, 이게 리프팅에도 이거 굉장히 좋아요, 진짜.
음, 이렇게 일정하게 압력이 가해지니까 저도 약간 비대칭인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좋은데요?
어, 이건 뭐야? 카시트 같이 생겼어요.
이게요, 힙과 골반을 보정해주는 보정 방석인데요. 아이고, 이렇게 펴, 그냥 앉아있으면은 이
음.
아.
라인이 다리와 골반을 모아줘서 hip up 되는 기능까지 가만히 앉아있는데 hip up이 된대요.
어, 진짜요? 오.
그리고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여기에 이런
뭐예요? 오!
좌운 효과까지.
아!
아, 와, 센스
핫팩
여자들한테 핫한 기술이죠.
있다.
같은 거 넣어도 되겠어요.
네.
따뜻하게.
네.
여기 여기 중요한 부분에 좌운 효과가 있으니까 직장에서 이 방석 깔고 앉아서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자세 틀어지고.
오. 오, 진짜. 그러네요. 음. 맞아, 맞아. 오랜 시간 운전하시는 분들도 좋겠는데요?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이것 좀 특이하잖아요? 이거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게 코어 근육을 향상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방석이래요.
아.
제가 일단 이 기본 코스로 힙 서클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이렇게.
오, 좋은데요?
아. 이게 자동으로 코어에, 아, 섹시 가수?
역시, 역시 섹시 가수. 네, 골반의 트위스트가 아주 좋네요, 언니.
언니. 네. 네.
지금 섹시해요, 언니 되게.
이거 앞뒤로도 하래요.
진짜. 네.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근데 이게 아무래도 평소에 운동을 많이 안 하셨던 분들은 힘들지도 모르겠어요.
어, 이게 기본 코스래요.
배에 힘이 없으면 이게 라운드형이기 때문에 업, 넘어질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양옆으로도
음. 양옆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시습하듯이. 네.
네.
자, 이제 어려운 동작은 <laughs> 운동 매니아 최희 씨께서 보여주세요.
자, 아까 언니가 한 게 기본 코스였고요. 아, 난 이게 좀 작은 것 같아. 왜 이렇게 꺾이지?
골반이 꽤 크신가 봐요.
자, 이제 상급자 코스로 들어가 볼게요.
네.
요 뒤에 이렇게 지지대를 잡고 힙을 인아웃 하는 거예요. 앞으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아니, 뒤로 오셔야죠, 뒤로.
아무래도 뭐 이렇게 시범 보이고 이런 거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laughs> 앞으로 갔다가
잠깐만요.
앞으로 갔다가
잠깐만요. 그거 왜 자꾸 앞으로 해. 아, 나 진짜 눈물 나. 나 이때 웃겨서 못 살겠어.
아니, 나 운동, 나 운동 되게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안 떨어지지? 최희 씨, 한번
아, 진짜. 야,
네, 네,
해보세요.
해봐요.
해볼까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아.
이 정도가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최희 씨. 이게 어려워요.
아니,
<laughs>
자, 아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려워. 자, 서클부터.
자, 서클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십오 초.
어, 뭔가.
어, 섹시해. 역시 댄스 머신의 그 유연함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요. 아.
골반의 균형이 맞춰지고 있는 거예요.
오.
자, 합격. 이제 상급자 코스로 넘어가 볼까요?
합격!
네.
네.
이건 못한다. 솔직히 이건 못한다.
이거는 이걸 내가 잘해야 돼.
도와주세요!
이거는 못할걸?
자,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요?
어, 이렇게요.
아.
이거라고?
아니, 아니.
나 좀, 나 이렇게 했는데?
아니, 아니.
어? 똑같은 동작 맞죠?
양옆.
약간 최희 씨가 균형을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아. 아.
달팽이관에 약간 문제가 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요.
오.
어, 잘하는데?
좋아요. 오.
잘하네요.
네, 좋네요.
되게 쉬워 보인다, 제이 씨가
와.
아.
하니까.
확실히 뭔가 그냥 가만히 티비만 보고 그럴 게 아니라 이런 제품들의 도움을 받으면 몸의 체형도 예뻐지고 또 얼굴 비대칭까지 잡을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이 생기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효과까지.
네. 그러니까
어.
음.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보세요.
도전!
예뻐져라 패션앤.